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손 그림을 쉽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이 방법은 제가 초등학생 친구들이나 중학생 친구들에게 손그림 알려줄 때 제일 첫 번째 시간에 그려, 그리는 걸 알려주는 방법이에요. 음, 꼭 초등학생이나 뭐 중학생 아니어도 어른들도 처음 손을 그려보신다, 인체를 처음 그려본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으로 그리시면 좀 쉽고 꼭 내 손을 보고 그리지 않아도, 꼭 사람이 앞에 있지 않아도 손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아실 수 있겠죠? 먼저 첫 번째로 빨간 선으로 밑그림을 그려줄 거예요. 근데 밑그림 선은 꼭 빨간색 아니어도 본인이 좋아하는 어떤 색깔 쓰셔도 상관없어요. 노란색도 예쁘겠네요. 일단 저는 빨간색으로 할게요. 우리 손은 가만히 처음 자세히 보시면 약간 직사각형으로 생겼어요. 직사각형에 중간에 뼈가 있고요. 제 손을 보면, 각자 본인의 손을 보세요. 제 손을 보면 손가락 오 대 오 정도로 나뉘어요. 오 대 오. 그럼 직사각형에 오 대 오로 이 뼈 중심을 나눠주고 엄지손을 그려줄 거예요. 직사각형을 그리고요. 반 정도 나눠줍니다. 그리고 뼈보다 엄지손이 조금 더 위에 있으니까 이 정도 올라가겠죠? 이렇게 붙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여기서 손가락 네 개 갈라진 부분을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로 갈라줍니다. 로봇 손처럼요. 여기까지가 밑그림이고요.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서 이전에 있던 빨간 색깔 선 레이어는 불투명도로 확 낮춰서 흐릿하게 만들어주고 검은색 본선을 딸 색깔을 만들어줍니다. 자, 이제부터 로봇 손을 좀 사람 손으로 만들어줄 건데 이 네 개 나눠진 것을 이대로 갖다 그리면 약간 퉁퉁이 손 된다고 해야 될까요? 약간 겨울 장갑 낀 사람 손처럼 될 거예요. <laughs> 약간 퉁퉁한 손? 우리는 이런 걸 원하는 건 아니니까. <laughs> 이 빨간 로봇 손 안에 우리가 좀 여리여리하고 얇은 사람 손을 넣어줄 거예요. 본인 손을 보면서 참고하시고, 하나, 꼭 이 빨간색 끝부분 끝부분마다 손이 끝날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사람마다 다르고 뚜르게 보면 사실 벌어진 부분이 있을 때가 많거든요. 여기도 좀 벌어져 있죠. 이런 게 더 사실적인 느낌, 좀 더 편안한 느낌을 주죠.
검지손가락, 중지를 넣어주고요. 너무 두꺼운가? 중지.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이 저는 검지보다 네 번째가 좀 더 깁니다. 새끼손가락도 넣어주고 손가락을 넣어주고 요 아랫부분 흘러가는 부분은 이 로봇 손에서 이만큼씩 깎아줄 거예요. 여기를 이렇게, 그리고 여기는 손이 이만큼 내려오니까 이렇게까지 내려오고 어, 이 엄지손가락은 살짝 이쪽으로 흘러가요. 약간 곡선이 있죠? 로봇 손처럼 여기를 이렇게 채우지 마시고 살짝 이렇게 약간 옆으로. 좀 기네요. 여기를 좀 잘라줄게요. 그리고 손목, 손목 화살표도 없애주고 이렇게 해주고 빨간 밑선을 없애볼게요. 이렇게 손, 손등, 손등을 그릴 수 있겠고, 초등학생 친구들을 가르쳐 볼 때, 가르쳐 볼 때 보면 이 손에 있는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. 손톱, 뭐 이 주름들 이런 걸 다 그리고 싶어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만약에 부모님이 이걸 보신다면 아이들이 손톱 그런 걸 디테일한 거에 집착할 때 그냥 그리도록 더, 더 그냥 편안하게 냅둬주세요. 그런 거 신경 쓰지 마. 뭐 징그러워. 그리면 더 좀 이상해 보이는데 어른의 눈으로 봤을 때 좀 이상해 보이는 것에 그렇게 집착하지 마시고 본인이 그리고 싶은 거는 충분히 그릴 수 있게 다 디테일을 털을 그리고 싶어요 하면 털도 그냥 그리게 두세요. 언젠간 털을 그릴 수도 있고 언젠간 안 그리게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가르쳤던 친구는 손톱 그리는 걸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손톱을 동글동글. 이 주름도 좋아했어요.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럼 손등 완성이고요. 이번엔 손바닥 그리는 걸 한번 해볼게요. 새로운 레이어를 깔아주고 또 빨간 색깔 선을 쓸게요. 손등도 마찬가지로 직사각형의 긴 형태겠죠.
똑같이 엄지손가락이 이쪽으로 나가는데 반대쪽이니까 반대로 길게 해줘야겠어요. 그리고 똑같이 오 대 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손바닥은 아래가 더 커요. 손바닥이 조금 더 넓어요. 이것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어요. 사람마다 각자 자기의 손을 비교해 가면서 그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, 제 손을 봤을 때는 저는 이쪽이 한 육 대 사 정도로 손바닥이 더 넓어요. 그럼 이 정도로 비율을 맞춰줄게요. 하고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새로운 레이어를 깔아주고 빨간 선은 불투명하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손바닥은 자, 본인의 손을 좀 참고하시면서 이번에도 손가락을 넣어줄게요. 먼저. 근데 손, 손바닥은 조금 더 이 사이가 벌어져요. 자연스럽게 툭 던졌을 때 이렇게 되는 것보다 이렇게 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죠. 살짝씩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인지하세요. 이거 좀 벌어집니다. 중지가 좀 더 길고요. 약지도 좀 길고요. 새끼손가락은 아, 너무 긴가? 이 정도로 긴가? 이 정도로 해주겠습니다. 이 정도로. 여기도 자연스럽게 여기를 깎아줄 거고 깎아줄 거고 여기를 이렇게 깎아주고요. 여기도 보다 보면 여기가 쭉 내려갔다 곡선처럼 올라가죠. 쭉 내려갔다가 이쪽 손은 이렇게 여기도 살짝 곡선으로 들어가 줍니다. 손목, 손목. 빨간 선 한번 지워볼까요? 이렇게 남죠? 아, 이 사이사이로 살짝씩 살짝씩 넣어주고 넣어주고 이 주름을 한번 넣어볼게요. 마디 마디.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디. 그리고 이 손, 손금, 손금 그리자고 하면 엄청 좋아해요. 또 본인 손금에 맞춰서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손바닥도 쉽게 그릴 수 있겠죠. 근데 처음 그릴 때는 음, 제가 그린 것보다, 그리고 좀 본인이 처음 그리신 것보다 훨씬 좀 뚱뚱하고 부자연스럽게 그려질 거예요. 조금 장갑 낀 손처럼, 아마도 장갑 낀 손처럼 이렇게 그려지시는 경우가 대다수일 거예요. 근데 그거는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. 난생 처음 손을 그려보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손을 자연스럽게 그려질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정말 천재죠. <laughs> 나도 모르는 나의 이 뛰어난 능력을 내가 갖고 있다? <laughs> 뭐 이런. 너무 처음부터 그런 걸 바라지 마시고 처음엔 차근차근 연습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세요. 약간 이렇게 보니까 좀 이렇게 사주팔자 보는 뭐 그런 그 점 이렇게 뭐지? 침 놓는 자리 뭐 이런 <laughs> 이런 손같이 보이는데 <laughs> 뭔가 한약방이나 뭐 관상가 이런 이런 선처럼 느껴지네요. <laughs> 우리 처음으로 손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음, 처음이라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이 그린 처음 그린 손 조금 어색하고 좀 우스워 보일 수도 있어요. 본인이 느끼시기에. 하지만 오늘 첫 시작일 뿐이고 조금씩 한 발 한 발, 한 번, 두 번 더 연습하시다 보면 정말 좀 더 자연스러운 예쁜 선을 가진 손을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. 늘 응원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